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어제 우리 시장은 오후 들어 아무런 이유 없이 하락을 시작했는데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매도로 돌려서 그렇다는 뻔한 이야기 말고는 진짜 이유를 설명한 곳이 없었어요. 글로벌 시장에서도 지금 스위스 증시가 미친 듯한 양봉 랠리를 펼치고 있는데 이거를 설명해 준 데가 없네요. 쿼드러플 옵션 만기를 하루 앞둔 우리 증시, 그리고 온통 이목이 쏠린 미국 5월 CPI 발표를 앞둔 글로벌 마켓 흐름을 꼼꼼하게 짚어드리면서 대응 전략까지 제시해봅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코스피 시장은 갭 다운 출발을 하면서 선물이 10분 동안 순식간에 430포인트를 일시적으로 깨는 등 뜬금포 하락이 나왔는데 이때 옵션 변동성은 증가하지 않았어요. 이는 파생시장에서 거래량이 부족한 가운데 외국인이 현물을 냅다 던져서 나온 현상으로 시장은 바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전일 오후부터 매도 압력이 살짝 살아난 상황이라서 장초반 기관들이 콜옵션 중심으로 대량의 양매도 포지션을 쌓아버렸죠. 10분 동안 이 콜 437과 435를 드립다 패대기를 쳐댔는데 이거 보니까 아유 오늘 435는 물 건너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430 양매도가 될 텐데 문제는 외국인이 현물 매도가 연속적이지 않았어요. 장 초반 10분 동안 그렇게 현물 매도를 한 걸 생각하면 오늘 외국인 현물 매도는 최소한 한 6천억 정도는 나와줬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10분 동안에만 나왔을 뿐이지 그 뒤로는 현물 매도가 확 줄었어요. 결국 현물이 호가 공백이 채워지면서 선물도 반등을 하고 계속 변동성을 죽이다가 중국 시장 나쁘지 않게 움직이면서 반등에 성공을 합니다. 기관들은 외가격 양 옵션 매도를 더욱 늘려갔고요. 점심 무렵에는 야 이거 과하다 싶을 정도로 옵션을 팔아서 12시에는 시장이 좀 억지스러운 상승을 하려고 했어요. 아마 평소 같았으면 변동성을 계속 죽이든지 오히려 오후에는 추가 상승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쿼드러플 만기주죠. 그래서 선물 6월과 9월 스프레드 변화를 작은 창에 띄워놓으시든 아니면 alert을 걸어놓으시든 그렇게 한 게 대형주 매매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월요일날 스프레드가 마이너스 0.55였어요. 그런데 화요일은 마이너스 0.6, 그리고 오늘은 마이너스 0.65대에서 움직이던 선물 스프레드가 12시 30분부터 마이너스 0.7로 밀리기 시작하더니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12시 42분에는 마이너스 0.75대까지 밀리게 됩니다.
이때 이 구간에서 선물 스프레드가 거의 한 2만 계약 정도가 막 대량으로 롤오버가 됐는데, 이 스프레드가 악화되었다는 것은 선물 매수가 아니라 선물 매도가 롤오버 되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시장 컨센서스가 그때부터 바뀌기 시작해요. 외국인들은 이때를 기점으로 주식 매도를 늘렸고요. 그러면서 장 마감 때까지 계단식으로 매도를 늘려서 순매도 3,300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또 파생시장에서도 이때를 기점으로 기관들이 아 뜨거워하면서 풋옵션을 환매하기 시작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시장이 진짜 하락한 이유는 오후 1시 30분부터 외국인 선물 매도를 늘려서가 아니에요. 그 전에 1시간 전에 12시 30분부터 선물 스프레드의 대량 매도 롤오버가 나타나면서 파생시장에서 이 패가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현물 매도가 시작됐고, 또 기관들도 묻지마 양매도 치는 거를 아 이거 리스크 관리해야 됐다 싶으면서 그때부터 풀매도를 걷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상승에 대한 컨센서스가 망가지면서 지수가 밀린 거예요. 콜옵션 매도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기관이 풋옵션 매도를 걷어내자 외국인들은 선물 매도를 조금씩 늘리기 시작했죠. 결국 1시 30분 이후 선물 매도가 강화되면서 시장은 430선을 깨고 내려간 것입니다. 오후 3시 이후에는 이 428.85선을 깨면서 종가 저가나 다름없이 밀렸어요. 사실 여기는 약간 이제 undershooting이 구간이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그동안에 427.5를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선들이 죄다 깨져버렸기 때문에 이번 만기는 사실상 장중 방향성을 어디로 보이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래쪽으로는 미결제 약정이 풋옵션도 많아요. 그래서 풋옵션이 어느 행사가에서 환매가 나온지를 잘 봐야 되고요. 그리고 콜옵션 쪽에서도 신규로 어디가 매도가 나온지가 궁금한데, 일단은 초반에는 또 전일처럼 변동성 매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만큼은 그냥 양매도로 봐야 되고요. 그래서 양매도가 어디에 위치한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뭐 여기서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427.5를 눌렀다가 다시 430선으로 가는 것인 그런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한데, 그 기점은 장 초반이 아니라 10시 30분을 기점으로 방향성이 정해질 것으로 봅니다. 자, 어쨌든 어제 오후에 롤링 다운이 나올 때 환매가 풋옵션 435나 437 이런 위쪽에서만 환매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은 430선 선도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 즉 급락이 또 뭐 이렇게 초반부터 나오기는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오히려 차월물이 걱정입니다. 지금 우리 시장 만기 결제가 마치고 나면 미국 CPI가 저녁 때 발표가 있죠. 어쨌든 우리 만기는 어떻게든 끝나겠지만 차월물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미국 시장이 이 CPI 발표를 기점으로 급등하기 어떤 출발지가 될 것 같아요. 물론 저는 무작정 하락으로만 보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시장 차월물 옵션 전광판을 별도로 띄워놓으시고 양옵션 변동성이 증가 여부를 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변동성이 증가를 한다면 당월물이야 모르겠지만 차월물은 양매도를 즉시 중단하고 포지션을 가볍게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자, 자세한 대응 전략은 이따가 총평 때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유럽 세션 갈게요. 유럽 세션 오픈 전부터 시장이 변동성은 계속 죽지만 상승의 힘은 부족한 모습이 나타났는데 기술적으로도 오늘 힘이 부족하면 조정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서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초반부터 영국 증시도 제법 센 조정이 나온 등 그래 오늘은 좀 쉬었다 가자 하는 분위기였는데 유럽 증시 중에 스위스 증시만큼은 오늘도 밀리지 않았어요. 이 스위스 증시 보는 분들이 별로 없긴 하겠지만 이걸 보면 이게 무슨 왕년에 그 루보라는 코스닥 작전주처럼 보인다고 생각되는데요. 뭐 그냥 매일매일 양봉입니다. 오늘은 뭐 0.98%, 뭐 거의 1% 상승했는데 어쨌든 독일 증시 조정은 아주 자연스러운 기술적 조정이었고 특별한 이슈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그래도 이슈를 찾자면 유럽 본장 시작하면서 독일 국채에 대해서 커버링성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러한 과한 금리 하락에 증시도 놀라서 조정을 받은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 독일 국채는 5월 초의 금리 수준까지 내려가 버렸고 이러면서 미국 국채도 덩달아 한참 올라가 버렸죠. 어제 이야기했던 이 국채 숏포지션에 대한 이 커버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목요일에 있을 ECB 통화정책회의에서 뭐 테이퍼링 같은 거는 아예 질문조차 안 나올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더불어 발표될 미국 CPI를 앞두고 채권 숏을 연속해서 걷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오늘 CPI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유럽이든 미국이든 국채만큼은 또 커버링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하여간 6월 말까지는 국채 매도 같은 거는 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증시는 어쨌든 자연스러운 조정이었다면 통화시장도 그냥 증시 방향성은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물론 유럽 세션에서 초반에 채권시장에서 이제 워낙 강세가 나오니까 유로가 일시적으로 강세를 보였지만 유럽 세션 마감 무렵에는 유로화는 다시 제자리로 내려왔고 나머지 통화들도 그냥 뭐 쉬는 모습이었습니다. commodity 시장에서는 아시아 세션에서 이 구리가 계속 눌렸어요. 그래서 다시 뭐 톤당 9,900달러를 깨느니 마느니 했는데 어쨌든 마감은 그 LME 마감은 톤당 9,960달러 선에서 끝났고 지표 확인하고 가겠다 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어제는 이제 원유 재고 발표가 있었어요. 컨센서스 대비 재고가 급감해서 524만 배럴 감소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장 반응은 폭등이 아니라 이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물론 재고 감소이기 때문에 바로 급락이 나온 것은 아닌데 일단은 밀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추가 상승에 실패하자 유럽 세션 마감에 가까워질수록 기름값은 매도 압력이 커졌고요. 결국 유럽 세션 마감 이후에는 70달러를 깨고 내려갔습니다. 어제 시황에서도 얘기했듯이 컨센서스보다 지표가 더 잘 나온다 하더라도 시장 반응이 더 중요해요. 70달러는 과다라는 생각이 되면 재고가 감소해도 기름은 하락을 합니다. 물론 CPI 발표 이후에 시장 방향성이 다시 잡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번 주에 한해서는 70달러 이상은 부담스럽다는 신호를 준 셈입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갈게요. 증시는 초반에 작은 변동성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나스닥은 강세, 그리고 나머지는 쉬어가는 그림이었습니다. 물론 오후장 들어서 S&P에서 매도세가 있었지만 이는 목요일이 CPI에 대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전반적인 지수 조정으로 보고요. 장 초반에 있었던 것은 이 채권 가격이 계속 오르면서 금융주에 대해서 매도가 쏟아져 나와서 밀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 장중 변동성 대비 변동성 지수는 생각보다 굉장히 강해요. 오후에 시장이 살짝 밀리면서 변동성이 상승을 했는데 이것은 이 목요일 밤 시장에 대해서 약간 좀 과도한 우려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별 종목 보면 테슬라가 좀 밀렸어요. 자꾸 힘이 붙이는 모습이죠. 그리고 어제 마이너스 4%대 하락에 이어서 오늘도 마이너스 2.3% 하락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눈에 띄고요. 기술주들도 어제 등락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음봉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VIP샵 어제 좀 그저께 매수를 했는데 오늘은 그냥 6%대 상승을 해버렸어요. 물론 오후장 들어서는 4.9% 상승으로 약간 상승폭이 줄었지만 저는 이번 주 내내 사 모을 계획이었는데 바로 이렇게 오르면 또 사기가 부담스럽네요. 코인베이스는 엘살바도르라는 나라에서 이 비트코인을 자국 화폐로 사용했다는 발표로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반등을 했는데, 미안한 얘기지만 코인베이스는 200달러 깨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제가 관심을 가질 거예요. 자, 오늘은 만기주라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시장 총평하면서 전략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선 코스피 시장은 위쪽으로는 뚜껑이 닫힌 셈이에요. 사흘간의 콜매도 미결제 약정이 크게 늘어버렸고요. 또 현물 시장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주체가 보이지 않죠. 그리고 파생 시장에서는 6월물 선물이 롤오버가 이 매도 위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웬만해서는 상승으로 전환되기 힘들어요. 다만 장중 흐름으로 보면 어쨌든 10월 10시 30분 이후에는 홍콩 세션에서 시장 반등이 나타날 경우 우리 시장은 다시 430선 공방으로 바뀔 것 같아요. 반등이 나타나지 않을 경우에는 427.5선에서 뭉개기를 할 것으로 봅니다.
또한 이 당월물 변동성은 이제 만기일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겠지만 차월물 변동성은 특히 콜옵션 중심으로 변동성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어요. 어제 하락으로 외곽 콜옵션이 좀 과하게 눌렸거든요. 그래서 홍콩 세션 시장을 중심으로 과하게 어떤 반등이 나타날 경우에 풋옵션 가격은 별로 안 빠지는데 콜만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차월물 옵션 전광판을 좀 띄워놓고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한국 시장에서의 주식 매수는 오늘에 한해서는 저는 네거티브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10시 30분을 기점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런데 그 반등은 연속적인 반등이 아니라 변동성을 상승시키는 반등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 관찰되는 것은 채권이 추가 커버링 좀 나오고 있다고 보아요. 그리고 나올 것이라 보고요. 그 CPI 결과에 따라서 지금 전년 동월 대비 4.7%를 기점으로 삼고 있는데 저는 내용에 관계없이 CPI 발표 시점과 그 미국 본장 마감이 좀 다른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증시 반응은 나올 수 있는 첫 번째 시나리오, CPI 발표 이후 증시가 pre-market에서 급등을 합니다. 그런데 유럽 세션 마감 이후에는 상승폭을 죄다 반납하고 큰 윗꼬리 달린 음봉이 나오면서 종가 저가로 처박히는 것. 이렇게 되면 시장이 확실한 고점을 찍고 변동성 증가를 동반한 하락 추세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CPI 발표 이후 증시가 확 눌렸다가 오히려 본장에서는 반등을 조금씩 주되 장 후반으로 가서 종가 고가가 될지 아니면 장 후반 들어서 다시 하락을 할지 이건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전자의 시나리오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이 정도면 현재 수준에서는 더 빠지기가 부담스럽다고 보여요. 그래서 저는 글로벌 시장에서 유럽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미국은 조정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것에 비중을 더 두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만기일인데 부디 시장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